40위 서울시립대학교, 39위 전남대학교, 38위 충북대학교, 37위 충남대학교, 36위 부산대학교, 35위 경북대학교, 34위 인천대학교, 33위 서울과학기술대, 32위 포항공과대학교, 31위 서울대학교, 30위 카이스트, 29위 가톨릭대학교, 28위 한국외국어대, 27위 경기대학교, 26위 서울여자대학교, 25위 인하대학교, 24위 한성대학교, 23위 상명대학교, 22위 광운대학교, 21위 세종대학교, 20위 중앙대학교, 19위 국민대학교, 18위 서경대학교, 17위 숭실대학교, 16위 경희대학교, 15위 서강대학교, 14위 동국대학교, 13위 단국대학교, 12위 숙명여자대학교, 11위 아주대학교, 10위 건국대학교, 9위 가천대학교, 8위 고려대학교, 7위 홍익대학교, 6위 성균관대학교, 5위 한국항공대학교, 4위 한양대학교, 3위 이화여자대학교, 2위 명지대학교, 1위 연세대학교.